1084번 성중이는 운동 바퀴씩 돈다. 운동장을 세 바퀴 도는데 분속 300m 속력으로 걸으면 10분이 걸린다. 분속 6분이 걸리려면 분속 몇 미터로 걸어야 됩니까? 자, 그러면 300m로 걸을 때 속력이 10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분속을 속력, 자, 분속을 우리가 x라고 하자. 속력을 x라고 하고, 그 다음에 걸리는 시간을 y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우리가 시간과 속력은, 시간은 속력분의 그 다음에 거리가 됩니다. 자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기 때문에 시간과 속력은 항상 반비례하게 된다. 이것도 좀 알고 있으세요. 시간과 속력은 항상 반비례. 됐습니까? 그럴 때, 자, 분속 300m로 걸었을 때 10분이 걸렸다. 그러면 시간 10분이 걸렸다. 분속 300m일 때, 그러면 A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. 그러면 A 값은 3000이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식을 완전하게 이제 만들 수가 있으니까 y는 x분의 3000이 되겠다. 이렇게 만들고 나면 이제 우리 마음대로 구할 수 있다, 맞지? 분속이 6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6 대입하면 되겠다, 맞지? 아, 분속이 시간이다, 시간. 아, 선생님이 잘못 말했다. 시간 6분이 걸렸으니까 y에다가 6을 대입해야 되지, 맞지? 그래서 6은 x분의 얼마가 된다? 3000이 될 겁니다. 그러면 x는 얼마? 500이 되면 되겠지, 맞지? 그래서 답을 적을 때는 정확하게 분속, 그 다음에 500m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.